안녕하세요. 회생의 팁 김웅 변호사입니다. 대출 가능하다는 문자 많이들 받으시죠? 저도 그런 문자를 많이 받습니다. 제가 받은 문자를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귀하께서는 연말 추가 경정 예산을 통하여 어려운 일에 도움을 드리고자 시행되는 K뱅크 승인 대상으로 확인되십니다. 2022년 특별고용촉진장려금 신청 대상임을 알려드립니다. 하반기 정부에서 지원하는 정책자금 사업 중 2차 추경 예산에 반영된 민생안정 긴급추가대출 신청 대상이오니 아직까지 미신청으로 분리되어 제안해 드립니다. 이번 달 정부에서 지원하는 특별상품 지원 가능 대상자입니다. 10월 정부 지원금 미신청으로 분리되어 안내드립니다. 서민금융진흥원이고요. 소득이 적거나 신용이 낮아 은행에서 받기 어려웠던 계층을 위해 별도의 심사 기준을 마련한 서민 맞춤형 상품입니다. 당장 돈이 급하신 분들이 이런 문자를 받으면 어떨까요? 추가 경정 예산이다, 특별고용촉진 장려금이다. 그러면서 실제 은행 이름도 나오니 정말 서민대출 같습니다. 그러나 100% 불법 사채 광고이거나 보이스피싱입니다. 얼마 전 뉴스에도 나왔는데 이자율이 연 1100%에 이르는 경우도 있었습니다. 이 서민대출이 가능하다는 문자 메시지를 보고 전화를 하면 이 말도 안 되는 고리에 불법 사채를 쓰게 되거나 최악의 경우 대출 받으려다가 오히려 생돈을 갖다 바치는 보이스피싱 사기를 당하게 됩니다. 이 보이스피싱 사기는 피해자 휴대폰에 악성 앱을 깔게 해서 모든 전화와 메시지를 이 보이스피싱 조직이 관리하게 됩니다. 그래서 정상적인 은행 번호로 전화를 해도 보이스피싱 조직이 받아서 은행 행세를 하고, 금융감독원에 전화를 해도 보이스피싱 조직이 받아서 금감원 행세를 합니다. 얼마나 시나리오가 정교한지 본인이 속고 있다는 것을 깨닫기 어렵습니다. 게다가 이 철석같이 은행이라고 믿고 있으니 거액을 대출해준다고 하면 안 속고 배길 수가 없습니다. 그러니 문자 메시지가 오자마자 바로 수신 차단을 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정상적인 금융기관은 이 전화나 문자 메시지로 대출 광고를 하지 않습니다. 그럼 당장 돈은 필요하고 대출은 안 되는데 어떻게 해야 할까요? 이 돌려막기를 위한 돈이 필요한 경우에는 더 이상 돌려막기를 하지 마시고 개인회생이나 워크아웃을 한번 진지하게 고민해 보시기 바랍니다. 이 돌려막기가 아니라 돈이 필요한데 금융권에서 대출이 안 되는 경우에는 지금부터 안내해드릴 저소득, 저신용자를 위한 대출을 이용하시기 바랍니다. 먼저 개인회생이나 개인 워크아웃을 진행 중인 분들도 신청할 수 있는 대출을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이 신용회복위원회는 개인 워크아웃 6개월 이상, 개인회생은 18개월 이상을 연체 없이 납부한 분들이 신청하실 수 있습니다. 국민행복기금은 개인 워크아웃은 6개월 이상, 개인회생은 24개월 이상 연체 없이 납부하신 분들이 신청하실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 서민금융진흥원에서 저소득 저신용자를 위한 대출 상품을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먼저 신용평점 하위 20% 이하인 자영업자는 미소금융 창업 운영자금을 신청하실 수 있습니다. 이 신용평점 하위 20% 이하는 나이스 신용평가 기준으로 744점 이하, 올크레딧 기준으로는 700점 이하입니다. 이 창업자금은 최대 7천만 원까지 가능하고 운영자금은 2천만 원까지 가능하며 이자율은 연 4.5%입니다. 그리고 신용평점 하위 20% 이하인 근로자는 근로자 햇살론을 신청할 수 있는데 최대 2천만 원이고 연 이자율은 10.5%입니다. 주의하실 점이 있는데 앞에서 말씀드린 미소금융이나 근로자 햇살론은 비교적 이자율이 낮습니다만 햇살론 15라고 모든 대출이 꽉 막힌 분들을 위한 연 15.9%의 고금리 대출이 있습니다. 햇살론 15는 이자율이 매우 높으니 정말 모든 대출이 꽉 막혔을 때 신청하셔야겠습니다. 이 서민금융진흥원은 이 대출뿐만 아니라 신용평점 하위 10% 이하인 저신용자도 햇살론 카드를 신청할 수 있습니다. 이 신용평점 하위 10%는 나이스 평가 기준으로는 724점, 올크레딧 기준으로는 670점입니다. 단, 금융교육 포털에서 햇살론 카드 필수 교육을 이수해야 합니다. 오늘 신용이 아주 낮으신 분들도 대출이 가능한 이 서민금융진흥원을 소개해드렸는데 도움이 되셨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회생의 팁 김웅 변호사입니다.